한번 꼭 보고 싶다고 30대 초반 젊은이들 두 분이 연락이 와서 오늘 좀 만나서 제가 밥 한 끼 대접하려고 얼굴 한번 보고 정말 <laughs> 진짜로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, 예, 그렇게 간절하게 또 말씀을 하셔갖고 제가 오늘 여기서 제가 식사 매일 제가 가는 데니까, 예, 오복잔치 뷔페 식사 한 끼 대접하도록 지금 사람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 꼴통할배 인사 올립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우리 김해에서 정말 저 한번 보고 싶다고 30대 초반이시죠?
네.
예, 30대 초반 젊은 분 두 분이서 한번 오셔가지고 지금 저 얼굴 보러 왜 왔는가는 모르겠지만 일단 <laughs> 먹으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요거는 참고로 이거 제가 쏘는 겁니다. 예, 제가 이거 대접한다고 멀리서 오셔가지고 싸구려 음식이지만 제가 일단 대접을 하고 하여튼 막 우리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두 분 오셨거든요. 자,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드십시다. 예.